네, 안녕하세요. 사운드팩트입니다. 영화 추락의 해부에서 어, 나오는 그 녹음 파일 중 하나는 이 Pimp라는 노래가 나오면서 그 섞인 대화가 이제 거기에 주요 증거로 이제 언급이 되고 있는데, 그 상황을 제가 직접 재현을 해볼 겁니다. 그 음악을 틀고 제가 대화 녹음을 할 거고요. 음량은 조금 음악 소리를 크게 한 거, 작게 한 거, 이런 정도로 한 두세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그 음악 소리를 제거해서 대화 소리를 살리는 것도 한번 테스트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undfact, Soundfact, S O U N D F A C T, Soundfact. 이번에는 좀 더 크게 틉니다. 음악 소리를. Soundfact, Soundfact, S O U N D F A C T. 이번에는 더 키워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oundfact, Soundfact, S O U N D F A C T. 예, 지금 이렇게 음악 소리를 같은 구간으로 해서 네, 소, 중, 대 이렇게 삼 단계로 이제 해봤고요. 음악 제거를 해서 한번 또 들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Soundfact, Soundfact, S O U N D F A C T, Soundfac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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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O U N D F A C T, Soundfact. Soundfact, Soundfact, S O U N D F A C T.